안녕하세요. 오늘은 스쿼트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첫 번째로는 그 본인의 그 가동 범위, 관절의 가동 범위를 우선 체크를 하신 다음에 자기한테 맞는, 본인에게 맞는 풀 스쿼트나 뭐 하프 스쿼트, 스쿼트의 각도를 우선 파악을 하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제일 간단한 게 내가 쪼그려 앉기를 했을 때 편하게 나오는 각도까지, 그 각도가 본인이 할 수 있는 알오엠이에요. 그래서 나는 쪼그려 앉기가 편하게 깊숙이 된다 그러면 풀 스쿼트가 가능한 거고, 나는 풀 스쿼트 할 때면 중심이 뒤로 쏠리거나 아니면 뒤꿈치가 들린다거나 아니면 상체가 너무, 아, 상체가 많이 무-, 무너진다 이러면 이제 가동 범위가 좀 부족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파악을 쉽게 하시면 돼요. 쉽게. 그래서 뭐 발목의 가동 범위가 dorsiflexion이 몇 도인지, 고관절 가동성이 좋은지 그거 다 따로따로 파악하기 힘드시면 심플하게 기능적으로 한번 편하게 쪼그려 앉기 해보고 그걸로 인해서 내가 가동 범위를 파악하시는 게 좀 간단한 방법이세요. 이 처음에 스쿼트 할 때 발을 어디에 견착하냐, 발을 어, 어디에 갖다 놓느냐는 scapular spine이라고 하는데, 날개뼈에 보면 이게 볼록 튀어나온 뼈가 있어요. 그 위에다 다 견착을 하시면 되세요. 그 위에 견착을 하시고 보세요. 스텝은 이것도 조금 개인차는 있어요. 하지만 십일자 아니면 어깨보다 좀 좁게 이렇게 하면 안 되세요. 그거는 이제 고관절에서 이 대퇴골, 다리뼈가 구부러지면서 이제 충돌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발끝을 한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정도 벌리시고요. 그리고 어깨 너비는 개인차가 있지만 이것도 본인이 아까 했던 것처럼 쪼그려 앉기 했을 때 편한 너비로 하시면 되세요. 편한 너비로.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내려갈 때 이 발끝 방향과 무릎 방향 일치하게 만드시고요. 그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지 않아 버리면 무릎이 안으로 들어간다거나 대부분 들어가는 경우가 많아요. 이걸 valgus라고 하는데, 그렇게 되면 무릎의 정렬이 깨지기 때문에 무릎에 내측 인대의 손상이 올 수도 있고, 아니면 외측에 있는 반월판 연골, 슬개골 주변에 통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정렬 되게 신경 써서 조심해 하시고요. 그리고 시선이 되게 중요한데, 시선 같은 경우는 대부분 분들이 정면을 계속 주시하려고 그래요. 근데 정면을 절대 주시하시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한번 해볼게요. 내려갔죠. 내려갔고 이 상태에서 고개를 들어버리면 일어나는 순간 골반이 앞으로 약간 밀리면서 이렇게 일어나게, 일어나게 돼요. 시선을 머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을 유지하기 위해서 상체가 숙여지면 자연스럽게 시선도 같이 약간 사선으로 숙이시는 게 맞고요. 이 상태에서 고개를 들어서 정면을 보게 되면 일어날 때 약간 골반 앞으로 밀리면서 이렇게 일어나요. 그러면 훨씬 더 무게를 못 들어요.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고개를 절대 정면 보지 마시고요. 또 고개를 정면 보게 되면 그만큼 허리에서도 과신전이 생겨요. 이렇게. 그러면 스쿼트 하면서 자기 막 허리 당긴다는 분도 있죠. 그런 분들은 이런 경우도 있어요. 너무 허리가 과신전이 돼서. 그것은 꼭 시선을 앞에 봤기 때문에, 정면 보기 때문에 그러지 마시고, 허리에 과, 과신전 안 되게, 그러니까 과신전이 허리 꺾는 거죠. 너무 허리가 꺾지 않게끔.
하시면 되세요. 복압을 되게 유지하라고 많이 하잖아요. 복압. 근데 복압은 단순히 숨을 참는다고 복압이 올라가는 게 절대 아니세요. 그 전에 선행돼야 될 조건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횡격막으로 정확히 호흡을 하셔야 돼요. 횡격막. 호흡을 들이마셨을 때 횡격막이 밑으로 수축하거든요. 밑으로 수축하면서 이제 복횡근이나 이런 근육들이 늘어나요. 그러면서 복압이 올라가는데 이 횡격막으로 호흡도 안 하고 이 가슴으로, 늑간근으로 가슴으로 호흡하는데 호흡 참아버리면 횡격막 쪽은 압이 하나도 안 올라간 상태예요. 그 의미가 없어요. 그죠? 호흡 참는다고 다 복압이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때문에 횡격막으로 정확히 호흡을 하신 다음에, 그 말은 횡격막으로 호흡했다는 건 배가 아주 빵빵하게 튀어나와야 돼요. 빵빵하게 튀어나온 상태에서 호흡을 참아야 돼요. 그래야지만 복압이 올라가고 척추 안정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횡격막으로 호흡을 꼭 하시고요. 한번 실전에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호흡 들이마시고요. 횡격막으로 배 빵빵하게 만든 다음에 앉는 거죠. 이때 시선 고개 들지 마시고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일어나는 거죠. 후, 다시 들이마시고 횡격막으로 호흡해서 들이마시고 내려가고 고개 들지 마시고요. 후, 다시 호흡 들이마시고 후. 본인이 가지고 있는 최대 가동 범위까지 한번 스쿼트를 해보세요. 하프 스쿼트보다 풀 스쿼트가 대둔근의 활성화가 더 많이 일어난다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본인이 가지고 있는 가동 범위까지 한번 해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